안녕하세요, 콩알맘입니다. 삼월 이십육일 금요일 과배란 십일 차고요. 과배란 초음파 사 차 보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번 삼 차 때 그나마 두 개 있는 게 난포가 조금씩 자라기 시작해서 오늘 초음파를 한 번 더 보기로 했고요. 저번에 이제 수술 전 검사를 받긴 했지만 선생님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래서 오늘까지 초음파를 보고 아마 난자 채취를 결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병원 가서 진료 끝나고 언제 난자 채취를 하게 되는지 이제 뒤에 영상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병원 진료를 마치고 출근하는 길이고요. 오늘은 오가루트란하고, 오가루트란이 병원에 지금 하-, 원내 약국에 하나밖에 안 남아가지고 가, 가니레버라고 있잖아요. 가니레버랑 오가루트란이랑 같은 종류래요. 그냥 제약회사만 틀린 거고. 그래서 그 오가루트란주 하나랑 가니레버 하나, 그 다음에 고날에프 칠십오짜리 삼 일분을 처방받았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병원에서 한 대 맞고 왔고, 토일 고날에프 칠십오를 맞기로 했고, 어, 성장제 주사는 오늘 아침까지 맞았는데 성장제 주사는 더 이상 안 맞기로 했어요. 유트로핀 그거는 이제 뺐고, 어, 봐서 월요일날 예약을 잡, 잡았는데 월요일날 열한 시에 가는데 다시 한번 피검사, 뭐 갑상선이나 호르몬 검사하고 초음파를 한 번 더 보고 정확한 채취 날짜가 정해질 거예요. 이게 오늘 사실은 채취 날짜를 정하기로 했는데 사실 완전 드라마틱하게 변수가 또 생겼어요. 아, 이번 오 차 차수가 정말 뭔가 저한테는 평소와 다르게 패턴이 이제 바뀌어 버려 가지고, 이게 기존에 할 때는 항상 비슷비슷했는데 피임약을 먹고 제가 하-, 한 두 달 반 가까이 쉬었잖아요. 그러면서 뭔가 패턴이 바뀌면서 변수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오늘 갔는데 왼쪽을 보니까 정말 조그맣게, 콩알보다 작나? 아무튼 엄청 작았어요. 영 점 오, 영 점 육 그 정도였나? 아무튼 두 개가 보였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리고 오른쪽 기존의 두 개는 아주 큰 편은 아니라서 조금 더, 원래는 월요일 아니면 화요일 아니면 수요일 요렇게 채취하기로 했는데, 어, 왼쪽에 갑자기 뒤늦게서야 발동이 걸려가지고 완전 조그맣게 두 개가 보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잘하면 최대한 네 개까지 수정할 수 있겠다. 그래서 조금 더 미루기로 했어요, 채취날을. 그래서 빠르면 삼십일 일, 늦으면 사월 일일 날 채취를 하, 하기로 했는데, 그것도 혹시 갑자기 난포가 갑자기 기존의 오른쪽 두 개가 커져버리면 조기 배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월요일 날 한 번 더 초음파를 보고 결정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번 차수는 버라이어티한 것 같아요. 뭔가 <laughs> 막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너무 많고, 그래도 이게 나쁜 쪽은 아니고 좋은 쪽으로 두 개가 더 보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오늘 기준으로는 월요일 날 정도의 채취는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작아서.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커야지 채취를 한다고. 대신 채취를 하게 되면 채취를 어느 정도만 커주면 채취하고 나서 밖에서 키워서 수정도 가능하다고. 그래서 최대한 이제 오른쪽 왼쪽이, 오른쪽이 너무 또 커져가지고 조기 배란 되면 안 되니까 고날에프 약 수치를 칠십오로 확 다운 시켜가지고 최대한 왼쪽을 키워서 오른쪽 왼쪽 속도를, 그래도 편차가 지금 좀 있긴 하지만 최대한 밸런스 맞춰서 가서 네 개 다 채취하는 쪽으로 한번 힘써보자 해서 결론은 고날에프 칠십오. 근데 칠십오짜리가 그 왜 펜대로 된 고날에프 펜이 아니더라고요. 그냥 일반 주사기인데 액하고 그 주사 액하고 가루하고 따로 돼 있어갖고 주사기 모양의 액이 들어있어서 그 액을 그 가루약에 넣은 다음에 이렇게 섞, 섞어서 다시 이제 바늘, 가는 바늘로 바꾼 다음에 놓는데, 확실히 펜이 편하긴 편하더라고요. 제가 사실은 성격상 포커페이스가 유지가 잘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감정 표현 그대로 다 하고 솔직하고 좀 거짓말 잘 못하고 이런 성격인데, 아까 아침까지는 조금 어두웠을 거예요. 얼굴이 자세히 보면. 아마 그 전 영상에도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 일단 진료 전 영상과 진료 후 영상을 제가 항상 붙여서 만들잖아요. 근데 진료 후 영상이 항상 좀 더 밝을 거예요. 항상 밝은 에너지시라 이게 상담을 하고 나면 되게 아, 막 걱정하고 부정적이었다가 상담을 하고 나면 뭔가 신뢰가 가고 마음이 편해져요. 며칠간 고민돼서 잠도 설치고 그랬는데 그나마 다행인 게 난포가 네 개 보인다는 거. 오른쪽 두 개, 왼쪽 두 개. 물론 오른쪽은 정상으로 자라고 있고 왼쪽은 아주 조그맣긴 하지만 최대한 속도를 맞춰서 네, 네 개를 채취하는 게 목표고요. 월요일날 피검사하고 초음파 보고 나서 난자 채취는 확실히 정해집니다. 근데 아마 예상하기는 삼십일 일 아니면 사월 일일일 것 같아요.
일단 결국은 사월로 넘어갈 것 같아요. 배아이식 하는 날이. 아, 요번 차수 안 되더라도 꼭 칠 차 안에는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큰, 큰 바람도 아니고 꼭 이번 차수 아니더라도 제발 칠 차 안에만 됐으면 좋겠다. 왜냐면 올해도 벌써 사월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올해 많이 해봤자 한 앞으로 두세 번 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오 차, 육 차, 칠 차, 팔 차. 그러니까 적으면 칠 차, 많으면 팔 차거든요. 그러니까 아, 더 이상 시험관은 올해 이상 안 넘겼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일단은 이번 차수 너무 버라이어티 하긴 하지만 일단 끝까지 난자 채취 영상까지 올릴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몸 관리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